네, 저는 지금 개인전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북촌 한옥마을이고요. 한옥 갤러리에서 진행을 하고 있어요. 마스크를 쓰고 있는 건 코로나 확산을 예방하기 위해서고, 여러분도 전시문화 공연 예술계를 위해서 방역 지침을 꼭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없을 때 엄청 심심한데, 그럴 때는 과제를 하면 돼요. <laughs> 그리고 또 온라인으로 전시하면서도 수업을 들어야 하기 때문에 사실 심심할 틈은 없네요. 좋습니다. 그럼 전시회를 한번 슬쩍 둘러보도록 할까요? 네, 전시회장은 이렇게 생겼고요. 여기가 이제 제 회심의 설치미술. 네, 설치미술이고, 만드느라 정말 힘들었어요. 꽃꽂이를 3시간 동안 했어. <laughs> 그렇습니다. 딱 한옥이에요. 한옥이고, 오늘은 3시간짜리 수업이 있어서 사실 관람객이 많이 오지 않았으면 <laughs> 좋겠어요. 어제는 주말이라 그런가 엄청 힘들었어가지고 그렇습니다. 안녕. 아니, 그냥 와준 것도 고마운데 이런 걸 고맙습니다. 아우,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와우미대 수연입니다. 오늘은 각자 브이로그를 찍어보기로 해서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한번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는 아침으로 크로플 먹으려고 어제 사온 걸 데펴왔어요. 맛있겠죠? 이거랑 같이 먹으려고 녹차 라떼도 타왔어요.
맨날 약간 기숙사에서 카페처럼 있습니다. 이제 이걸 먹으면서 한번 오후에 필요한 타이포 과제를 한번 해볼게요. 2시에 수업인데 아직 안 해가지고 <laughs> 빨리 해야 해요. 파일? 맨날 파일을 저장해놓고 못 찾아요. 어떻게 해야 돼? 이제 일러스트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해서 한번 글자들을 펜 툴로 따줘야 하는데 어서 작업을 시작해볼게요. 그러기 전에 이렇게 펜 툴을 따주는 거예요. 없는 모양들. 이런 걸 지금 빨리 해줘야 돼요. 이렇게 일러스트라는 프로그램으로 펜 툴을 하나하나 다 따주면 되는데 저는 지금 2시까지라서 빨리 해야 합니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저는 여기서 카메라를 끄도록 할게요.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이제 오늘 아침 11시 수업이 있었어요. 근데 제가 10시 40분에 일어났습니다. <laughs> 하지만 이제 이게 원격 강의여서 수업 시간 5분 전에 일어나도 지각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저는 오전 수업을 다 듣고 막간을 이용해서 과외 준비를 하고 있었습니다. 근데 이제 10분 뒤에 저희 전공 수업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전공 수업을 들으러 가볼게요. 타이포 수업을 끝냈습니다. 와. 7시부터 과외인데 아직 준비를 다 하지 못해서 남은 수업 준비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우개. 지우개가 어디 갔지? 아! 과외를 끝내고 왔습니다. 확실히 과외 학생이 많이 떨고 있는 게 느껴지더라고요. 그래서 확실히 수능 50일 남았고 그래서 애들이 많이 긴장을 하고 있구나 라고 느꼈어요. 잘 될 거니까, 열심히 해왔으니까. 긴장을 한다는 건 열심히 했다는 증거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잘 할 거니까 자기 자신을 믿고 자기 자신에게 약간 자신감을 갖고 하던 대로 묵묵히 나갔으면 좋겠어요. 진짜로. 그러면 당신들 성공할 것입니다. 아자! 아자 아자 아자! 저는 그러면 이만 과제를 하러 가보겠습니다. 지금은 10시 12분인데 저의 하루는 이제부터 시작이에요. <laughs> 안녕.
네, 안녕하세요. 네, 저는 오늘 유튜브 편집을 하는 걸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번에 끝쪽에 나올 이제 수능이 50일밖에 안 남았잖아요. 그래서 그 응원 영상을 좀 찍어봤는데 그걸 편집하는 장면을 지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드디어 편집이 끝났습니다. 수능 응원 영상은 영상 가장 후반부에서 확인할 수 있으니까요. 끝까지 봐주시고 수능 정말 기받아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수능이 50일 남았잖아. 그러면 이제 거의 실기는 다 끝났을 때고 이제 남은 건 뭐다?
수능.
수능 최저. 홍대 들어오려면 최저가 있잖아. 그러니까 우리 이제 집중해야 될 거는 오직 수능. 이제 남은 거에 다른 대학들 탈락 소식 같은 거에 동요하지 말고 남은 50일 동안 수능에만 집중하기.
이게 솔직히 좀 빨리 결과가 나온 학교도 있잖아. 그래서 막 괜히 넣었는데 떨어졌네? 나 이제 정시 아니면 어떡하지? 나 이제 방법이 없는 건가? 막 이런 생각이 들기 시작한단 말이야. 그런 생각하면 안 돼.
광.
어차피 최종은 수능이야. 정시, 타대 3개 이것도 크다.
맞아.
그러니까 수능에만 집중 열심히 하면 붙었다고 생각해. 근데 이게 혹시 몰라? 내가 정시로 넘어가야 되게 될 수도 있어. 수시가 끝이 아니게 혹시나 될 수도 있어.
맞아.
그러니까 아 나는 뭐 붙을 테니까 최저만 맞추고 끝내야겠다 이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최선을 다해서 최저 이상으로 최대한 잘 칠 수 있게 그렇게 준비를 했으면 좋겠어.
수능. 파이팅.